안녕하세요. 단백질 식품의 맛을 쉽게 전해드리는 단슐랭 가이드입니다. 요즘 프로틴플레이션이 심화되면서 단백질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커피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커피 가격도 많이 인상되면서 집에서 커피를 타먹는 홈카페가 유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렴한 가격으로 단백질과 커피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임팩트웨이프로틴 아이스라떼 맛을 알아보겠습니다. 임팩트웨이프로틴 아이스라떼 맛을 준비했습니다. 명색이 아이스라떼이기 때문에 얼음도 넣어봤습니다. 비주얼은 그럴싸해요. 아이스라떼 위에 우유 거품 내서 올린 것 같죠? 맛도 그럴싸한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저는 프랜차이즈 카페에 아이스라떼를 생각하고 마셨는데 훨씬 달고 커피 맛도 더 진하네요. 맛은 편의점에서 파는 바닐라 라떼? 믹스커피를 진하게 탔을 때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거품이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체적으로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카푸치노 먹는 것 같은 느낌도 받았습니다. 제가 제 지인한테도 맛평가를 부탁했는데 스타벅스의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같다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달달한 커피 좋아하시면 분명 이 맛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좋았던 점입니다. 커피 맛이 많이 나서 정말 커피를 먹은 것 같은 만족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스라떼 맛은 다른 맛에 비해 상대적으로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보통 무맛을 제외하고는 단백질이 십구에서 이십 그램 정도가 들어있는데 이 맛은 단백질이 이십일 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아쉬운 점입니다. 먹을 땐 몰랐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약간 느끼하네요. 그리고 마이프로틴은 같은 제품이어도 맛마다 풀림 정도가 약간씩 다른데요. 이 제품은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방금도 중간중간 덩어리진 부분을 먹었는데 그때마다 단백질 특유의 맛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심지어 덩어리가 쉐이커 옆에도 붙는데 이러면 근손실 날 수도 있는 거 아시죠? 풀림이 좋지 않은 건 여러모로 작은 일이 아니고 큰일입니다. 결론입니다. 아이스라떼 맛은 많은 분들에게 호평을 받은 맛인데요. 그만큼 정말 맛있었고 특히나 달달한 커피 좋아하시는 분은 만족스럽게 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풀림은 다른 맛에 비해서는 좋지 않습니다. 가격은 저번 대란일 기준으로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오만 칠천 원 정도 했는데 이 정도면 가성비는 괜찮습니다. 아이스라떼 맛 섭취할 때 팁 드리겠습니다. 물은 적게 넣으세요. 아이스라떼 맛 리뷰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의견인데요. 물을 많이 타면 커피 사탕 녹인 맛이 나는데 썩 맛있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물을 백오십에서 백칠십 밀리리터 정도 넣었을 때 가장 맛있었어요. 그리고 미량이지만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 회 제공량 기준 카페인이 최대 이십칠 밀리그램 정도 함유되어 있는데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와 비교하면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수치인데 카페인에 민감하시면 숙면을 위해 늦은 시간 섭취는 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 아침에 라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내일은 색다르게 아이스라떼 맛 프로틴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단슐랭 가이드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